네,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정확한 의미 전달을 위해서는 자, เข้าไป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방향성을 나타내는 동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들어갔다는 건지 입사했다는 건지 입원했다는 건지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진 그런 동사와 결합을 시켜서 방향성과 그 방향성의 목적을 정확하게 만들어주고 강조를 하는 표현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나는 들어갔다 왔어. 나는 도착했어. 라는 의미로 확실하게 의사전달을 할 때의 표현법입니다. 자, 아까 전에는 배웠죠? ฉันเข้าไปที่บริษัทแล้ว 라고만 사용을 했을 때는 입사했어? 아니면 들어갔다 온 거야? 무슨 뜻이지? 라고 오해를 샀잖아요. 자, 정확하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เข้าไป에 ถึง ถึง이라는 도착하다라는 동사를 붙여서 เข้าไปถึง이라는 동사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เข้าไป 들어갔다 오다, 자, 들어갔다 방향성 ถึง, 자, 동작의 목적 도착하다, เข้าไปถึง은 들어가서 도착했다라는 정확한 결과, 그러니까 정확한 그런 행위의 목적을 나타내죠. 자, เข้าไปถึง 나 들어가서 도착했어. 의역하면 나 도착했어. ที่ 어디에? บริษัท บริษัท แล้ว 들어갔어. 도착했어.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외워주세요. 자, 두 번째, 자, 입사했어를 정확하게 표현했을 때, 자, ผม เข้าไป เข้าไป 그리고 어떤 동사구와 결합을 했을까요? 보겠습니다. 자, ทำงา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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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다라는 동사구죠. 그렇게 표현이 되죠. 자, 일을 하다 เข้าไป 들어갔다, 일을 하러 들어갔다. 이것은요, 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은 입사하다, 입사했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 자, 입사했어. 어디? ที่ 자, 어디에? 자, บริษัท บริษัท 자, บริษัท 뒤에 ใหญ่ ใหญ่가 있습니다. ใหญ่는 자, 크다. 그래서 บริษัทใหญ่ 같은 경우에는요, 큰 회사, 대기업. 자, 나 대기업에 취직했어, 입사했어. 정말 좋은 소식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ผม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ที่บริษัทใหญ่แล้วนะ ยินดีด้วยนะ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자, 세 번째, เข้าไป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มา 기억나시죠? 나 병원에 들어갔다가 왔어. 아우, เป็นอะไรหรือเปล่า 오해를 불러샀던. 자, 그렇다면 이제 정확하게 병원에 간 목적을 제시해 주면 정확하게 의사소통에 오류가 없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เข้าไป 뒤에 자, ตรวจ ตรวจสุขภาพ สุขภาพ이라는 자, 동사와 명사가 결합이 되어서 하나의 동사구를 만들었습니다. ตรวจสุขภาพ ตรวจสุขภาพ 같은 경우에는 건강검진, 건강을 검진하다, ตรวจ 자, 검진하다, 조사하다. 자, สุขภาพ สุขภาพ 건강, ตรวจสุขภาพ 자, 건강검진. 그래서 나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어. 그러면 자, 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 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어디로? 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 โรงพยาบาล 병원으로 자, 갔다 왔어를 표현할 땐, 자, 아까 전에 자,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มา 부동사 มา가 동사, 자, 여기에 절 끝에 후치되어서 마무리를 지어주죠. 갔다가 왔어. เข้าไป 자, 그리고 자, 목적어 쭈쭈쭈 장소 그리고 มา 뒤에 이제 มา가 오죠. 그래서 이제 ผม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มานะ 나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다가 왔어 라고 이제 해석이 됩니다. 정확하게 동작 행위의 목적을 결합해서 정확한 동사구를 풍부하게 꾸며주시면 자, 이러한 오해가 될 일이 없겠죠? 자, 한번 들어봐 보겠습니다. ฉันเข้าไปถึงที่บริษัทแล้ว 그러면 다시 정확하게 읽어보겠습니다. ฉันเข้าไปถึงที่บริษัทแล้ว 나는 자, 회사에 도착했어. สอง ผมจะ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ที่บริษัทใหญ่ผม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ที่บริษัทใหญ่ 나 대기업에 취직했어. 입사했다. 3. ผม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มาผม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มา 나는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러 이제 병원에 갔다가 왔어입니다. 네, 여기에서요. 자, เข้าไปถึง 도착하다, เข้าไปทำงาน은 취직했다, เข้าไปตรวจสุขภาพ 같은 경우에는 건강검진을 받았다. 자, 여기에서 좀 더 작문을 하시고 싶으면은 자, 장소에서 장소를 조금 변형을 하면은 또 다른 표현법이 되겠죠? 나는 뭐 เข้าไปถึงที่บ้าน 하면은 나 집에 도착했어. 아니면은 เข้าไปเยี่ยมเพื่อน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 자, เยี่ยมเพื่อน을 대체하면은 이제 친구 병문안을 다녀왔어 라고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조금 심화 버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강독 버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จะไปกันนะคะ.